점심을 두 시간 때리고 네 시쯤부터 공부했었어요. 그게 한 달. <laughs> 그래서 개현타 왔어 갑자기. 마지막 동차생. 그래도 승리의 동차생. 시간이 없어 동차생은. 그래서 모의고사 제가 일부러 엄청 마, 자료를 많이 줘. 비현실적으로 줘. 약간 상처받아. 그래서 점수 그래서 안 나온다고 자꾸 하는 거야. 공부하라고. 그냥 공부하라고. 시간 없으니까. 시간 없으면 나중에 하나씩 다 있으니까 거기에 의제배당 하나 뭐 하나 뭐 이렇게 빠짐없이 주제를 다 넣어주니까 짬이 좀 차서 문제가 많이 쌓였어. 자랑 자랑. 그리고 이 친구는 세법학 얘기해달라니까 판례에 집중하기보다는 법령상 정의 하나라 더 암기하는 게 동차생은 더 전략적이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또 오, 요즘은 또 하필 또 판례도 잘 나오고 어떤 파트든 한 줄을 적자 목표로 하자. 그리고 또 세법학도 버리는 거 최대한 없이 하자. 뭐가 됐든 적자. 밥 시간을 길게 가지 않기 중요해요. 저 피파 그 썰 보면요, 밥 시간이 두 시간 반이었어요. 아침에 헬스 두 시간 하고요. 헬스를 수험생이 두 시간 해요. 샤워 삼십 분 해요. 그리고 배고프잖아 운동하면. 그래서 아침을 한 시간 먹어요. 이삭 토스트에서 딸바 세트 함께. 그리고 피씨방으로 가요. 독서실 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 네 시간 때리면서 배고프니까 이제 점심 먹어야 할 때쯤 게임방에서 나와서 점심을 두 시간 때리고 네 시쯤부터 공부했었어요. 그게 한 달. <laughs> 그래서 개현타 왔어 갑자기. 이해는 되지만 잘 참아야 돼요. 그쵸? 근데 동차, 동차 실강생이면은 쉽지 않아. 바로 여덟 시간이거든. 저녁 시간 길게 갖지 마세요. 여덟 시간. 이렇게 하지 않겠다. 동차생은요 지금 하루를 통으로 쉬기가 쉽지 않을 거야. 예를 들어 토요일 힘드니까 토요일 오전 늦잠 자고 오후 살짝 하고, 또 일요일도 조금 살짝 쉬도 뭐 저녁 쉬고 오전 한다든지 이런 느낌으로 토요일도 막 반나절씩 하고 막 이래야지 통으로 쉬는 거 쉽지 않을 거야 동차생. 이, 이거 최악이지. 동차생 또 갖은 욕심과 딘감성, 크러쉬 감성, <laughs> 새벽에 공부, 아침에 잠. 최악, 최악. 이거 진짜 최악. 어쩌다 공부 잘 될 때 하루 이틀 좋은데 리듬 개 망치면서 우울하고 정신 이상해짐. 팩트예요. 밤에 공부하는 게 뭐 사람마다 사실 좀 달라요. 이거는 너무 이게 약간 농담처럼 얘기한 건데 쭉 밤에 잘하는 사람 밤에 하는 게 맞죠. 근데 이 차는 특히 시험 당일날 하루 종일 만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날 밤새면 진짜 정신 나갈 거야 아마. 진짜로. 그건 무조건 자야 돼. 무조건 자야 돼. 전날 회계 원투부터 일단 졸리고 멍하면요 실수 와장창해요. 엄청 후회해요 그거. 그래서 컨디션 관리. 그리고 남의 점수 의식하지 말자. 똑같은 말하고 있죠. 그죠? 여러분도 점수 안 나왔다고 신경 쓰면 일 차 경험하면 좀 알죠. 그래도 그 지에스 점수 너무 신경 쓰는 게 안 좋잖아 정신건강에. 그죠? 그게 또 곧이곧대로 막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자기가 그냥 이 주제를 이 여기서 몰랐다, 그거를 채워가자 라는 먹먹으로 모의고사 보는 거지. 딱 점수 몇 점이다, 난, 난 쓰레기야, 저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저 새끼 누구지, 압정 놔야 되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압정 다 치울 거예요. 압정 다 치울 거예요.